음. 자, 가정폭력 그 피해자가 이혼 결정을 해야 될 때 상담자가 어떤 부분을 어, 이혼 결정에서 도와야 될지, 그리고 어떻게 이걸 상담에서 다뤄야 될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이제 그 폭력의 피해자 입장에서 이혼을 결정을 한다라는 것이 어, 쉬운 결정은 아닌데, 먼저 어떤 부분에서 이혼 결정을 하게 됐는지에 대한 그 안에 욕구, 이 부분을 먼저는 첫 번째 탐색하는 게 필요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렇게 이혼이라는 것은 이제 나와 그 상대 배우자와 사실은 다른 삶의 문화를 갖고 있는 사람이 함께 삶을 같은 배를 타고 이렇게 같은 인생의 이런 이제 뭐 항해를 혹은 또 여행을 함께 하기로 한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많은 결정을 했어요. 근데 그 결정을 이제 어, 스톱하고 각자의 삶으로 살도록 한다라는 것은 그만큼 부수적으로 결정하고 따라야 될 일들이 많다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그냥 이혼을 언제든지 해도 되지만 왜 이 부분에 이혼을 하게 됐는지, 이 내담자가 결정은 그냥 아, 내가 이혼하고 싶다라는 건데, 특별히 이제 이 이혼이라는 것을 왜 하게 됐는지에 대한 그 심리적인 욕구, 이 부분을 굉장히 깊이 탐색하는 것이 필요하죠. 그래서 이 이혼의 결정에 영향을 준 사람이 누군지, 예를 들어 상담소에서 이혼을 해라고 했는지, 아니면 뭐 주위에서 사-, 어, 법률 상담을 받아보니까 이혼하는 게 낫다고 한다든지, 이런 이제 주위에서 여러 가지의 이야기들의 공고사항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면은 그런 부분을 우리가 이야기를 들을 수 있지만, 실제로 내 앞에 있는 내담자께서는 그러면 그런 이야기는 들을 수 있지만 본인이 결정할 때 어떤 부분 때문에 이혼을 결정하게 됐는지를 다시 본인의 이야기로 탐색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러면 이야기를 들어봤을 때 그동안은 내가 폭력에 대해서 당하고만 있었다, 맞고만 있었다, 내 목소리를 내지 못했다. 그런데 지금은 내가 이제 더 이상 생명의 위협을 느껴서, 그리고 내가 너무 불안하고 무서워서 더 이상 내가 이제 이 삶을 지속하는 것이 어렵다고, 어, 결정을 했다. 그래서 내가 이혼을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이런 이제 부분의 이야기들을 대부분 많이 하죠. 그러게 되면, 어, 그런 이제 결정들을, 어, 존중하되, 첫 번째 이제 탐색했지요. 그러면은, 어, 쉬운 마음이 아니셨을 텐데 그런 결정하기까지 참 많이, 어, 마음고생이 크셨을 것 같아요 하고, 그 내담자의 결정의 마음에 대해서 우선 이제, 어, 이렇게 그, 음, 반영을 해주는 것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그럼 생명의 위협을 느낄 정도의 지금 어, 위험한 상황 혹은 어, 또 폭력이 지금도 현재도 지속되어지는지 폭력에 대한 현재 상황을 탐색해야 되겠죠. 왜냐하면 폭력의 피해자니까. 그럼 현재 그런 어, 배우자로부터 폭력이 현재도 지속적으로 일어나고 있는지, 그럴 때 어떻게 대처하고 있는지, 그리고 생명의 이렇게 안전에 대한 상황이 어떻는지, 그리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 내담자가 어떻게 대처하고 있는지, 이제 이런 것들을 고려해 봤을 때 내담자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너무 두려웠기 때문에 본인이 폭력을 당하고만 했지 어, 대처를 하지 못했다면은 이혼을 하든 안 하든 이 지금 이 두 번째 단계에서는 모두 다 동시적으로 내담자가 취해야 될 행동적인 부분이죠. 그래서 안전에 관련된 것은 상담자가 탐색해보고 현재도 폭력이 일어나는데 그것이 지속적으로 일어나고 위험하다. 그럴 경우에는 법률적으로 국가의 공공의 그런 어, 그 공, 공기관의 그런 어떤 그 제도, 제도권에서 도움받을 수 있는 부분을 안내해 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접근금지를 신청해서 내가 있는 상황에서 격리 조치를 하는 거죠. 접근금지를 하게 되면. 그리고 그 접근금지가 일정한 기간에 신청했다가 또 다음에 다시 재신청해서 계속해서 기간을 연장해서 내가 신체적으로 안전을 확보하고 안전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제도권에 있다라는 거. 그리고 또 그러면 이제 그럴 경우에 또 내담자들이 두려워하는 것이 어, 그 배우자가 계속해서 연락을 해서 계속 이제 핸드폰으로 어, 막 위치 추적을 하거나 그 다음에 또 전화를 하거나 이런 언어적 폭력 이런 것들이 또 위협을 받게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핸드폰에 대한 이런 부분들도 어, 접근 금지, 그래서 이거 자체가 노출되지 않도록 이런 부분에 안전한 장치를 제도권에서 어, 할 수 있는 부분들을 알려주고 그 부분을 알려주는 거죠. 그 과정에서 혹시 이런 것을 아셨냐? 알았는데 하지 않았다면 그런 이유가 있었는지 이것도 탐색해야 되겠죠. 그리고 몰랐다면 이런 부분의 방법이 있다. 그러면 이제 현재 살고 있는 거주지가 피해자가 살고 있고 가해, 행위자는 접근 금지가 되니까 다른 곳으로 이동을 해야 돼요. 뭐 그 다른 곳. 아니면 이제 이 방법이 싫다. 이 방법이 어떤 방법으로든지 그래도 무시하고 올 거다. 그럴 경우에는 경찰에 이제 신고하는 거. 이런 부분들에 대한 것도 내가 안전하지, 안전하다고 생각하지 않을 경우에는 이제 쉼터나 이런 부분은 주소지가 어 이렇게 행위자에게 쉼터가 어디에 있나는 주소가 공개되지 않죠. 가정폭력 쉼터는. 그래서 쉼터에서 들어가서 일정 기간 주거를 하면서 직장생활을 할 수 있어요. 쉼터라는 것은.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을 안내해주고, 특히 이제 자녀도 같이 있을 경우에는 자녀도 쉼터에 같이 들어갈 수 있는 쉼터가 있어요. 근데 이제 쉼터는 들어가고 나가는 것이 내가 들어갈 마음이 있다고 당장 들어가는 게 아니라 거기서 입소 제한 어떤 뭐 적정 인원이 있기 때문에 A 도시에서 내가 있으면 A 도시의 쉼터를 가고 싶지만 그 도시의 적정 인원이 다 차 있을 경우는 또 B 도시를 가게 되고 C 도시를 가게 되고, 그리고 거기에 또 요즘 같은 코로나 상황이어서는 코로나 확진자가 있으면 인원은 수용 가능하지만 확진자가 있으면 또 외부 사람을 들어올 수가 없는 상황, 이런 이제 여러 가지의 변수들이 있다라는 것들을 해서 이제 기관으로 의뢰할 경우는 기관에서 의뢰서를 보내줘야 돼요. 근데 이런 과정들이 생각보다 시간이 많이 걸려요. 그렇기 때문에 어 만약에 이제 내담자가 쉼터로 어 본인이 안전을 확보할 건지 아니면 접근금지 명령으로 어 이런 부분들을 분리 조치를 할 건지 이런 부분을 먼저 결정을 상담 시간에 상담사와 함께 하는 것이 안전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들을 제도권의 장치를 활용하고 안내해 준다. 이런 건 굉장히 이제 중요한 부분이죠. 그 가정 가기 전까지 계속해서 배우자가 폭력을 하게 된다면 어 이제 그런 경우는 바로 경찰에 신고해서 바로 경찰의 도움을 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한다. 그래서 어, 폭력을 다, 그동안 이제 폭력이 일어났던 시점, 지속적으로 폭력이 일어났는데 대처하는 방법들에 대한 것들을 어, 이제 적절하게 하지 못했다면 이런 제도권의 영역을 활용하고, 그 다음에 본인이 폭력을 받았던 부분에 대해서는 병원이나 음, 가서 사진을 찍고 병원에 병원 진료를 남겨두는 것이 향후 본인이 가정폭력을 어, 받아, 이렇게 피해를 받았다라는 것들이 경찰의 공적인 기록으로 남게 되고 또 병원의 기록을 남게 되는 것들이 이제 본인의 그런 여러 가지 앞으로의 본인을 보호하기 위한, 피해자가 자신을 보호하기 위한 하나의 방안이다. 근데 이제 너무 어, 이렇게 폭력을 당한 피해자들이 이런 부분을 생각할 경향이 없기 때문에 놓치는 경우가 있어요. 지금 어떻게 당장을 살아가야 되나, 너무 혼이 빠져버리기 때문에. 그래서 상담자가 차근차근 이 방법들을 알려주는 것이 내담자에게는 어, 이게 안전한 심리적인 것들을 확보하는 굉장히 중요한 안전기지다. 그래서 이제 왜냐하면 신체적으로 또 물리적으로 안전해야 심리적으로 안전이 확보되거든요. 그리고 안전이 확보되어야 사실은 심리상담도 같이 효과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제 이런 어, 안전 확보에 대한 제도권의 방법을 활용하는 것을 두 번째 어, 이렇게 다루는 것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다뤄야 되는 부분이 심리적인 영역으로, 그러면 지금 어, 이렇게 뭐 격리 조치를 하든 쉼터에 가 있든 이혼을 하지만은 이혼 후에 일어날 수 있는 상황에 대한 것들을 내담자가 고려해보고 본인이 지금 이 결정에 대해서 최선의 방법을 내가 선택하고 있는지에 대한 것들을 상담자와 함께 다루는 것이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심리적으로 굉장히 취약한 상태거나 어려운 상황에서는 합리적인 결정을 하기가 어렵잖아요. 왜?
우리 안에 감정들이 홍수 상태에 있기 때문에 우리의 이성이 마비되어지고 생각이 잘 작동되지 않을 수가 있어요. 그럴 때 주위에서 얘기했던 이야기들에 더 많은 무게가 쏠려져서 아, 이혼을 해야 되나? 이렇게 이제 몸이 기울어져 버린 거죠, 생각이. 그런 것들을 이제 본인이 중심을 잡고 이야기를 들었지만 찬찬히 생각해 보는 거예요. 내가 이 결정에 대해서 어떤 것들이 내가 후회하지 않고 최선의 결정을 했는지. 자, 그러면 이제 그런 방법을 어떻게 다루어야 되느냐. 첫째는 접근 금지를 하는 제도권의 두 번째 그 영역에서 다루었던 것들을 그냥 격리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격리하고 있는 목적을 배우자에게 알려주는 거예요. 나는, 그러니까 이 피해자가 나, 배우자와 결혼의 의사가 있다 그런다면, 그러니까 있어도 사실은 격리 조치를 해야 돼요. 없어도 격리 조치를 해야 되고. 왜 그러냐면 폭력은 반복적으로 일어나는 지속적인 어떤 행동이에요. 내가 마음을 먹는다고 알코올이라든가 도박이라든가 주식이라든가 폭력이 멈추어지는 것은 아니에요. 이것은 약간 중독의 성향의 경향이 있고 세대에 전수되어지는 특징이 있기 때문에 내 의지대로 안 할 거야 하지만 나도 모르게 그 대처 방식이 그냥 반사적으로 나가거든요. 그럼 이 부분을 다른 패턴으로, 폭력이 아닌 다른 패턴으로 하려고 한다면 이혼을 하든 안 하든 이 폭력을 했던 행위자에게도 필요하고 피해자에게도 필요해요. 왜? 폭력으로 인한 트라우마가 있기 때문에 그 트라우마를 다시 회복하려고 그러면 폭력이 아닌 방식으로 내가 대화가 가능하고 가정생활이 가능하다라는 회복 지점을 알려주는 것이 굉장히 치료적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부분에서 어떻게 이제 알려주느냐? 자, 그러면 이 접근금지 명령을 신청하는 그 기간이 대체적으로 뭐 삼 주 혹은 연장하게 되면 뭐 두 달이 될 수도 있고 되게 기간이 좀 어느 정도죠. 그 매일 같이 있다가 지지고 볶고 싸우다가 떨어져 있으면 일단 폭력이 멈춰요. 그럴 때 들어가기 전에 그 배우자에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나는 어, 당신과 어, 이렇게 잘 결혼 생활을 유지하고 싶었다. 아니면은 뭐 앞으로도 그러면은 그렇게 하고 싶습니다. 그런데 이런 폭력의 상황이 지금 일 년 동안 지속될 경우 나도 안전하지 않고 당신도 안전하지 않고 이것을 바라보고 있는 자녀들은 트라우마 속에서 계속 폭력이 대물림됩니다. 저는 이것을 원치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정 기간, 어, 격리되어서 이 폭력이 아닌 다른 방식으로 우리가 가능한지를 첫째는 안전하게 해야 되고, 두 번째 이 기간 동안 저도 상담을 받을 것이고 당신도 상담을 받아서 왜 내가 말을 할 수 있는데 이렇게 폭력으로 하는지에 대한 원인을 알고 다른 방식으로 방법들을 배워서 어, 다시 만날 때 이 부분들이 어, 멈추어지면은 그때 가서 우리가 이 이혼의 부분들을 다시 한번 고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혼을 할지 안 할지를 잠정적으로 보류를 두면서 이 부분을 보는 거예요. 그러면 상대에게도 행위자에게도 기회를 주게 되고, 이분이 이 격리 기간 동안에 폭력이 멈추어지는지, 격리 기간 동안도 계속해서 전화를 하거나 뭔가를 막 위협적인 어떤 행동들을 하게 된다면 이거는 이제 어, 이 피해자 입장에서 다시 생각해 봐야 되는 거다. 아, 이 사람은 이런 기간에도 어렵구나. 그래서 이제 정말로 이게, 어, 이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구나라고 할 때 이혼을 결정해도 된다는 거죠. 근데 그 격리 기간 동안에 나도 상담을 받고, 중요한 게 배우자도 상담을 받게 하는 게 필요해요. 이것은 내 의지만으로 되는 게 아니라 내가 폭력을 할 수밖에 없는, 사실 이건 범죄인데 범죄임에도 내가 폭력을 할 수밖에 없는 내 안에 뭐가 접촉되어지는 이 폭력에 접촉되어지는 접촉점이 있어요. 그게 무시되어지고 나를 무시했다라는 그 지점, 또 부모한테서 이 대처 방식을 나도 모르게 어, 답습해온 그런 방식들을 내려놓고 끊어버리고 다른 방법으로 하려 그러면 굉장히 긴밀한 치료적인 것들이 동행이 돼야 돼요. 협력이 돼야 돼요. 같이 도움을 받아야 된다라는 거죠. 이건 혼자 의지로 되는 것이 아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명확하게 배우자에게 얘기하고 상담을 받을 수 있다. 그러면 나도 이혼에 대해서 고려해 보겠다. 그리고 다시 우리가 생활을 일주일간 여행 해보고 이런 부분이 멈추어져서 이야기가 된다 그러면 다시 생각해 보겠다. 그리고 이 기간 동안에 폭력이 발생되어지는 그 요인이 있어요. 서로 통제한다든가, 나를 막 숨을 못 쉬게, 너 어디에 있어? 지금 몇 시야? 왜 안 들어와? 왜 말을 안 했어? 이러면서 막 아주 사람을 미쳐버리게 만드는 이런 통제적인 방식도 사실은 굉장히 정서적인 협박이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그런 방식, 경제적인 부분에 대해서도 서로가 협의해서 어떻게 이후의 결혼 생활을 할 것인지를 같이 협의해서 이야기가 되어져야 되는 지점이죠. 단순히 폭력만 멈추는 게 아니라. 그래서 이제 폭력을 멈추고 지금 이 폭력이 일어나고 있는 그 지점, 나는 또 이, 이 배우자와 부부관계를 하지 않았는데 그것이 나를 또 무시했다 생각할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 그 부부들마다 다른 이 무시되는 지점의 것들을 다루고 이야기할 수 있는 기간이 바로 이 접근금지 기간의 격리 기간입니다. 그래서 이 격리 기간은 안전한 기간일 뿐만 아니라 심리적으로 서로가 회복할 수 있도록, 쉽게 말하면 기름을 채우고 뭐가 무너졌는지, 내 가정이 왜 이게 무너뜨리는지, 이런 이제 폭력에 무너진 것들을 재건하는 하나의 시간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상담의 기간이에요. 서로가 떨어져 있으면서 그냥 물리적으로 떨어진 것은 의미가 없다라는 거죠. 그렇게 하고 다시 만날 때 그냥 어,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다시 이 부분들을 확인하고 들어가도록. 그래서 이 부분을 상담 시간에 상담사가 다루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자녀들 같은 경우도 똑같이 폭력의 상황을 봤다면 당연히 트라우마 현장에 노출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아이들에게 심리적으로 때문에 자녀들도 장기적으로 이런 트라우마 치료를 받을 수 있도록 심리적 상황을 어, 안내해 주는 게 필요합니다. 그걸 이제 기관에서 협력해서 같이 알아보는 방법이 있을 겁니다. 제도권에 여러 가지 많은 방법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활용하는 것이 어, 또 상담자가 안내해야 되는 그런 부분일 거라고 봅니다. 그 다음에 만약에 이혼을 이제 결정했다면 이혼 후에 내가 경제적인 상황, 그리고 이 자녀들의 교육적 상황, 자녀의 양육권을 누가 가져갈 건지 이런 것들을 다 생각해 보고 내가 이제 결정을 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내가 정말로 어, 이 결정이 내 스스로에게, 나에게 정말, 어, 나에게 정말 어, 최선의 선택이었는지, 아이들에게도 그런 선택이었는지 이런 부분들을 내담자가 결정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이제 상담에서 다루어야 됩니다. 자, 이 과정에서 상담자가 조심해야 될 부분, 주의사항은 상담자가 이혼을 했거나 혹은 이혼의 결정을 할 만한 그런 상황이 있을 경우에는 우리가 자신의 경험을 어느 정도 개방하는 건 도움이 돼요. 근데 우리도 사람이다 보니까 내 경험을 내담자에게 이렇게 많이 이렇게 주려고 하는 경향이 있어요. 도와주려고 하는. 그래서 그런 것들은 굉장히 이제 위험한 요인이라는 거죠. 그래서 약간의 개방은 필요하지만 결국 궁극적으로 내담자가 합리적으로 결정을 해서 갈 수 있도록 심리적인 가정을 다루는 것이 훨씬 더 치료적인 과정이다. 이걸 이제 유의하면서 내담자하고 이야기들을 해보는 것이 필요할 것이라고 보아집니다. 그리고 이제 이 과정에서 조금 더 이제 가정폭력에 대처하는 방법들은 저희가 영상에 올려진 다른 영상들이 있으니까 함께 참조하시면 어, 도움이 되실 거라고 보아집니다.